어, 팬미팅 이제 슬슬 저희가 아쉽지만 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이제 벌써 새해를 맞고 시간이 꽤 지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벌써 사십 분이 지났어요. 사십 분이라는 시간을 올해 여러분들과 처음으로 함께 하게 되었는데 시간이 어느덧 어, 거의 팬미팅 인피니트의 Begin Again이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 아쉽죠? 그럼 저희를 부르세요. 어차피 또 나와요. 언젠가 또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저희 컴백도 있잖아요. 그죠? 네, 어, 어, 사진 찍으세요. 지금 괜찮습니다. 편하게 찍으시고.
바나나 드실 분?
진짜 봐, 진짜 봐.
바나나! 바나나!
진짜 봐.
미니언즈.
도가나 마카.
아, 근데 누구세요?
뚜찌 빠찌 뚜찌 빠찌 뚜찌 빠찌.
찌바지 나 이거 뭐, 야, 뭐 어떻게 못 빼니?
잠깐만.
뭐라도 좀 어떻게.
가온하시고 유치원생 누구세요?
레몬 사탕을 먹고 있는
아, 레몬 사탕 먹고 있는 유치원생?
이거 그거 아니야?
명세 명세 어린이.
친구야! 그거 아니야, 친구야.
누구예요?
이거 미니언즈.
아, 미니언즈. 아, 귀엽다.
아, 귀엽다.
그 오늘 사진 찍으시고 마음껏 에스엔에스에
<laughs> 네.
샵, 샵 가오나시 넘나 귀여운 것.
아, 저 근데 진짜 궁금한 게 뭐냐면은 이 의상을 입고 저희가 마지막 무대를 보여드릴 건데 <laughs>
네. 네. 다음 노래가 너무 기가 막힌 곡이에요.
이게, 이게 어떻게 해야 하냐, 지금.
어떻게든 해야죠 뭐. 예.
가, 가, 뭐, 뭐라도 좀 어떻게 찢어줘야 될 것 같은데.
난 괜찮아요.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사진 찍고 꼭 올려주세요, 여러분. 아시죠? 샵 유치원생 저런 유치원 다니고 싶다. 샵 이런 미니언즈 있으면 키워보고 싶다. 뭐 이런 거. 그럼 이제 다음 곡 마지막 곡 들려드려야 되는데
예.
너무 아쉽네요, 그죠? 좀 더 할까요, 얘기를? 진짜요? 성희 씨 지금 심정이 어때요?
어, 너무 행복하고요. 어, 정말 올 한 해는 대박 날 것 같아요. 정말입니다.
진심이 하나도 안 느껴지는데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 엘씨는 어때요?
엘씨는 어떤가요?
예?
어때요?
아,
귀엽다. 끝나지 못한 사탕, 사탕.
어,
멘탈이 많이 나간 것 같은데.
어, 올해 정말 <laughs>
네. 아니, 어제 이관왕 한 사람 맞아요?
올해, 올해는 정말 다 잘 될 거예요.
네, 너무 귀여운데?
진짜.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laughs> 네.
진짜 귀엽다.
파이팅.
아, 진짜 나 이거 벗고 싶은데 가면 때문에 메이크업이 지워져가지고 벗지도
예.
아, 그냥 아, 어제 저는 분명히 의상을 입고 마지막 곡을 정말 열심히
못하겠고. 네. 네.
파이팅.
했거든요.
파이팅.
맞아요.
네, 네.
오늘도 이 옷 입고 할 거예요?
갈까요?
갈까요?